큰 산. 처음엔 산이 있는 줄도 몰랐겠지. 사람들은 그를 산이라 불렀어. 그래서 산인 줄 알았지. 사람들은 그를 큰 산이라 불렀어. 그래서 큰 산이구나 여겼지. 나는 그의 아래서 열심히 정말 죽을 것 같이 나무를 베고 폭포를 막고 절벽을 기어 올랐지. 그랬다고 생각했었지. 내가 점점 자라난 건지 커진 건지 모르겠지만 어느 날 그 산이 작은 언덕으로 보이고 점점 작아져서 나는 저리 살면 안 되겠다. 멀리서 그가 보였어. 그의 모양이었고 그뿐이었어. 더 멀리서 보면 비슷한 점일 뿐일 테니까. 그래도 내가 조금 더 아름다울 수 있는 건 혼자 빛나거나 혼자 가는 길이 아니라 함께 빛나고 함께 가는 길이라서 일 거야. 나는 찾고 있었지만 내가 찾았다고는 할 수 없는 그 빛이.